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앞머리 고데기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. 진짜, 진짜 별거 없는데 생각보다 틱톡에서 되게 많이 물어보더라고요. 맨날 메이크업 영상 뒤에 조금씩 있었잖아요. 빨리빨리 넘어가는 그 고데기 영상. 그래서 이번에는 제대로 한번 자세하게 자세하게 찍어보려고 해요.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. 이렇게 화장을 할 때는 헤어롤 이렇게 좀 커야 돼요. 이렇게 작은 거 말고 크다란 걸로 말아놔요. 화장을 다 했다. 그러면 빼. 빼면 헤어롤을 빼면 있다고 해요. 아 맞다. 앞머리 삼각형을 물어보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 제 삼각형은 한 이 정도. 눈 시작하는 쪽이 약간 그쪽, 또 길이는 이 정도예요. 개 길죠? 저는 긴 걸 좋아해요. 그럼 이제 고데기 해볼게요. 이 삼각형을 일단 일자로 펴요. 응? 아 맞다. 고데기는 진짜 아무 고데기. 이름이 아무 고데기가 아니라 진짜 아무 데서 나왔어. 나 어디서 나왔는지 모르겠고 아무튼 일자로 펴줘요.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. 아우 뜨거워. 그리고 이거를, 아 이거 어떻게 말하니? 이거를 이렇게 쭉 내리고 여기서 말아요. 그 부분에서. 이 상태에서 내려. 이렇게 됐죠? 여기서 제일 좋아. 이거 갈라. 이렇게 옆으로 가르고 이거 잡고 있어야 돼. 이건 좀 이상하군. 다시 일자로 폈었죠? 이걸 잡고 끝쪽에서 말아요. 그리고 내려. 그리고 갈라야 돼. 이렇게 적당한 양을 남겨놓고 옆으로. 그래서 잡는 게 제일 중요하다. 여기서 안쪽 부분만 이렇게 잡습니다. 안쪽 부분만 다시 해줘요. 다시.
이렇게. 그리고 이것도 살짝 갈라. 그럼 이제 이렇게 되거든요. 약간 뚜, 뚜 이렇게 되니까 뿌리 쪽을 한번 위로 크게 이렇게 말아줘요. 무슨 소리인지 알겠나요? 다시 위로 이렇게. 여기 볼륨을 살려주는 거죠. 말투 왜 이러지? 옆머리랑 끝머리랑 같이 자꾸 한번 이렇게 넘겨줘요. 왜 잡아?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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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그리고 여기도 옆머리랑 끝머리랑 잡아. 네, 이렇게 하면 전 끝이에요. 진짜 별거 없죠? 영상이 나오긴 할까 이게? 그런데 여름에는 근데 여름 아 뜨거워. 근데 여름에는 너무 더워. 진짜 너무 귀찮고 이렇게 집에서 열심히 해봤자 나가면 다 풀려요. 더워갖고. 그러니까 모두 앞머리 까세요. 따라하지 말고 앞머리를 없앱시다. 끝이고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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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